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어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터닝 메카드 제품에서 어, 메카드 짝퉁 제품인데요. 문방구 같은 요거를 천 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. 어, 이거 뭐 어떤 건지 궁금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정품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긴 것 같고요. 두 장이야, 세 장이야, 두 장 들어있네요. 두 장 들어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좀 기존에 생긴 카드랑 다르게 생긴 것 같습니다. 자, 기존에 이제 터닝메카드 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, 이런 식으로 뭐 파워, 뭐 에이아이피, 에스피, 뭐 골렘으로 변신, 뭐 메카니멀 카드 뭐 써 있는데요. 필살기 로카드 돼 있는데 뭐 그 모습은 좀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. 다른 모습이고 뭐 이런 식으로 뭐 게임 할 수 있게 일반 카드처럼 만든 것 같고요. 이거 뭐야? T, 아, 저번에 그 보여준 그 큰 카드 그거 제품을 갖다가 작게 만든 것 같네요. 아, 그, 그 카드가 어디 갔더라? 네, 요 카드 있죠? 저번에 요것도 좀 짝퉁으로 나온 건데, 요건 뭐 저기 뭐 게임에서 뭐 사용되는 카드라고 그때 알려줘 주셨는데, 요, 요, 요 카드를 갖다가, 어, 작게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짝퉁이 짝퉁인가? <laughs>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요런 게 두 장이 들었고요. 어, 그리고 스파, 정품이 요건데, 정품이랑 뒤쪽을 비교해 보시면 아무래도 조금 색감이 차이가 나네요. 정품보다 조금 선명하게 돼 있는데, 약간 좀 정품들은 약간 좀 무광인 게 있고, 짝퉁들은 약간 이렇게 유광인 것들이 좀 되어 있죠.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서 차이가 나고, 자, 지금 저기 저거 뭐야, 저걸 잊어버려 가지고 저 금속 탐지기가 지금 어디 갔는지 안 보입니다. 정품 같은 경우는 카드가 여기 저기 자석, 저 금속 성분이 여기 붙어 있고요. 가운데 쪽은 없습니다. 떨어지는데 다시 이쪽에 또 붙죠, 자석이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요 같은 경우에도 붙여 보시면, 어, 같이 작동합니다. 아, 여기 끝에 붙어 있고요. 가운데에 안 붙어 있고 끝에 붙어 있는데, 상당히 그런 거 보게 되면 프린팅을 좀 살짝 아쉽긴 하지만 생긴 거는 저기 꽤 잘 나온 것 같고요. 뒷면 보시게 되면 뭐 정품이랑 비교해 보시면 확실하게 차이가 나긴 하지만 잘 보시면 모를 것 같습니다. 대신 이쪽 보시면 에이 짝퉁이잖아 라고 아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한번, 어, 메카니멀 고를 해볼까요? 자, 메카니멀 go 해봅시다. Let's go. 에이? 이거 지금 자동차가 안 좋아서 그래, 상태가. 이것도 짝퉁인데 왜 짝퉁끼리 붙어봐. 왜 되는 게 하나도 없어. <laughs> 자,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건 그냥 붙기만 해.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이 상태들이 다 안 좋네요. 좀 멀쩡한 거 조카님께서 다 가져가시고, 자, 이렇게 다 잘 되긴 됩니다. 되긴 되는데, 예, 하여튼 뭐, 어, 구입하셨다. 그러니까 이, 이렇게 붙여놓고 판매하는 이유가 있네요. 속을 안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판매한 거니까, 혹시나 그 문방구 같은 데 갔다가 구입을 하시면, 어, 실질적으로 그런 기능은 저기, 어, 메카니멀 좀 팝업하는 기능은 갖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좀 메카니멀하고 다르, 다르다는 거, 그거 알아, 알아두셔서 그냥 구입하시든지 마시든지 두 장에 천 원이니까 알아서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